근데 이게 안 끊기네? 아, 나이스. 서폿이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원딜이 만들어주고 서포터는 숟가락 딱 얹으면 되는 그런 스타일이죠. 라인 밀어 넣고. 뭐야 얘? 아, 너무 아쉽다. 키아나. 이거 뭐 안되냐? 아, 또. 어? 잡았다. 나이스. 뭔가 실수한 것 같기도 하고. 어, 다행이다. 나이스. 뭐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활발하다, 이거. 키아나 오고, 눈 오고. 아, 하나 잡았다, 그래도. 쉽지 않아, 그치? 나이스, 좋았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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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돼? 뭐 어떻게 안 돼? 아니, 나한테 막냐, 이거? 어, 막아줬잖아. 아, 굴러온다. 굴렁색 온다. 잡았는데?
수고링. 아, 뭐냐? 왜 이렇게 잘하냐? 야, 2, 3대 이길 것 같은데? 이야, 지렸다 그냥. top super carry는 오랜만에 보네. 그지? 오, shit! 노틸! Shit! 어, 여기 있었네? 아, 얘 죽었다 이거. 아, 진짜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다행이다. 여기서 cleanse 빠졌잖아? 좆될 뻔했어. 목숨 하나 날라갔어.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. 형, 하지 마세요. 딜교환 하지 마세요. 버티세요, 그냥. 또 한번 빼고. 나이스. 역시 노틸 사미라 너무 잘 맞아. 에코 이 사가지 없는 놈이 용을 먹고 있었네? 아니, 칼리로 판금은 좀 너무했는데? 넌 져라 그냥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저거를 살리냐. 나이스. 아, 랜턴 14기. 핑크 하나만 있었어도. 뭐해, 왜 앞으로 박아? 고맙다, 칼리야. 고마워. 너밖에 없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좋은데? 이러면 이길만 하잖아, 이 정도면.
학살 중입니다. 전장의 지배자. 전장의 화신.
Good. 얘 뭐해? 아, 잠깐만, 나르 일단 노플이라 다행이다, 진짜.
Nice!
Triple kill.
GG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